안녕하세요. 건강한 찐부자입니다. 맛있어 보인다고 건강한 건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어있는 피해야 할 식품 첨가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과학적 근거와 함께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일. 아스파탐. 아스파탐은 저칼로리 감미료로 다이어트 음료, 껌, 무설탕 제품 등에 사용되고 있어요. 과량 섭취 시 두통, 기분 변화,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엔아이에이치 연구에 따르면 아스파탐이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제기되었어요. 이. 타르색소. 타르색소는 과자, 음료, 아이스크림 등에서 선명한 색을 내기 위해 사용되는 합성 착색료입니다. 타르색소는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일부 색소가 어린이의 주의력 저하와 관련 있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삼. MSG, 즉 글루탐산나트륨. 감칠맛을 내기 위해 사용되는 인공감미료입니다. 다량 섭취 시 중국음식 증후군으로 불리는 두통, 어지럼증, 메스꺼움 등의 증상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사. 슈크랄로스. 제로 칼로리 제품에서 사용되는 설탕 대체용 합성 감미료입니다. 과량 사용 시 장내 세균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대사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오. 화학적 방부제. 방부제는 식품의 부패를 막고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사용되며 소르빈산 등이 있습니다. 현재 일일 섭취량을 보면 안전하다고 생각되지만 일부는 체내 물질과 결합하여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발암물질도 생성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식품 첨가물 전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이 다섯 가지는 가능하면 피하거나 섭취를 최소화하세요. 신선하고 자연에 가까운 음식이 결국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모두 건강한 찐부자 되세요.